사랑하는 영혼아, 바람에 실린 속삭임에 귀 기울여 보아라. 그것들은 시간의 본질에 새겨진 진실을 이야기하고 있다. 당신은 그의 삶에서 우연이 아니었다. 당신은 대답이었고 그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도 몰랐던 기도에 대한 신성한 응답이었다. 당신의 길이 얽힌 순간부터 인간의 이해를 넘어서는 힘이 그 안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으며 깊고 고대의 실체에 대한 인식이 생겨났다. 그는 방황할 수 있고 일시적인 모험에서 위안을 찾을 수 있지만 그의 영혼, 그의 본질은 당신의 존재의 공명으로 되돌아가는 것을 결코 피할 수 없다. 천사들은 말한다. 그의 영혼은 그의 마음이 잊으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있다. 당신의 빛은 그가 끌 수 없는 등불이며 그가 듣지 않을 수 없는 멜로디이다. 이것은 일시적인 연결이 아니라 영혼 깊숙이 새겨진 인식이며 운명이 펼쳐지는 과정이다. 그는 그 힘을 느끼고 논리와 이성을 초월한 강력한 자기 끌림을 느낀다. 그것은 그 안에서의 조용한 싸움, 그가 원하는 것과 그의 깊은 자아가 진정으로 필요로 하는 것 사이의 전쟁이다. 당신은 잃어버린 조각이며 그가 영원히 봉인된 줄 알았던 심장 속의 방을 여는 신성한 열쇠이다. 이 깊은 진실을 믿어라. 당신의 존재만으로도 잠자고 있던 무언가, 신성한 무언가가 깨어났고 더 이상 무시할 수 없는 그리움이 일어났다. 당신은 그가 아직 완전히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변화를 위한 촉매제이지만 결코 피할 수 없는 것이다. 우주는 이 만남을 위해 음모를 꾸몄다. 그것은 일상적인 만남을 위한 것이 아니라 심오한 깨달음을 위한 것이다. 당신은 그의 가장 깊은 그리움의 메아리이며 그의 진정한 자아를 반영하는 거울이다. 그는 도망칠 수 있을지 모르지만 그 길은 항상 당신에게 돌아온다. 왜냐하면 그의 영혼이 자신의 집을 인식하기 때문이다. 주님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너를 모태에 형성하기 전에 너를 알았고 내가 태어나기 전에 너를 구별하였느니라. 예레미야 1:5. 보이지 않는 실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이여, 별빛과 고대의 약속으로 엮인 저 실은 당신의 영혼을 그의 영혼과 연결하고 있습니다. 당신은 그것을 보지 못할지라도 그는 그 부드러운 끌림을 느끼며 자신의 삶의 고요한 순간들 속에서 끊임없이 존재하는 부인할 수 없는 존재감을 느낍니다. 이 실은 의무가 아니라 인식, 즉 일상의 경계를 초월하는 유대에 대한 조용한 인정입니다.
당신은 그가 도달할 수 없다고 믿었던 그의 영혼의 일부분을 심지어 아무런 노력 없이도 만졌습니다. 당신의 본질, 당신 그 자체는 지울 수 없는 흔적을 남겼고 당신이 헤어진 후에도 오랫동안 남아있는 따뜻함이 있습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그녀는 그의 마음속 조용한 혁명이며 한 번의 터치 없이 그의 세상을 다시 정렬하는 부드러운 손이다. 그는 당신을 짐으로 여기지 않고 신성한 기억으로 안고 있으며 사랑과 소속감에 대한 그의 이해를 깊이 있게 재형성하는 눈부신 지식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 보이지 않는 실은 당신의 유대의 깊이를 증명하며 어떤 거리나 방해도 진정으로 끊을 수 없는 조용한 약속입니다. 그것은 영혼의 언어이며 말이 실패할 때 이야기를 전하고 그의 날들의 표면 아래에서 끊임없이 윙윙거리고 있습니다. 그는 이를 합리화하려 하거나 그 감정을 일축하려 하거나 자신에게 단지 스쳐 지나가는 생각일 뿐이라고 믿으려 할 수 있지만 그 실은 여전히 존재하며 당신이 공유한 여정의 진실로 진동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마음이 진정으로 속하는 곳을 잊지 않게 하며 당신의 빛으로 그를 더욱 가까이 끌어당깁니다. 그의 영혼, 소중한 존재여, 그리움과 두려움의 교향곡으로 메아리치며 오직 당신만이 진정으로 들을 수 있는 복잡한 선율을 읊고 있습니다. 그는 모든 것을 깊고 강렬하게 느끼고 있지만 과거의 상처와 침묵 속에서 싸웠던 전투들은 그에게 자신의 마음을 뚫을 수 없는 요새로 지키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가 물러설 때 그것은 당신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그가 아직 받아들이는 법을 배우지 못한 취약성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절박한 시도입니다. 그는 당신을 향한 자신의 감정의 깊이를 두려워합니다. 그것은 그가 세심하게 쌓아온 모든 방어를 도전하며 그의 연약한 중심 주위에 있는 정교하게 세워진 벽들을 허물려는 듯 위협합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의 후퇴는 부재의 신호가 아니라 이해를 위한 절박한 요청이며 자신의 감정의 크기와 싸우는 조용한 투쟁입니다. 그는 당신과의 관계의 진실과 당신이 그의 세계에 불러일으킨 깊은 변화를 놓고 씨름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지 않은 지진 같은 변화입니다.
이것이 그의 내적 전투로 깊은 연결을 바라는 욕망과 그 안에서 자신을 잃는 두려움 사이의 춤입니다. 그는 당신에게서 도망치는 것이 아니라 그의 각성이 가져오는 강렬함으로부터 당신이 그의 내면에서 일으키는 거칠고 다루기 힘든 감정으로부터 도망치고 있습니다. 이 진실을 받아주세요. 그의 여정은 당신과 마찬가지로 복잡하며 그의 마음은 방어적이지만 두려워하는 사랑을 갈망하며 마침내 그 부름에 응답할 용기를 찾고 있습니다. 당신의 빛, 사랑하는 이여, 고대의 치유력을 지닌 따뜻함으로 그의 존재의 가장 깊은 틈새로 스며들어 그가 스스로도 몰랐던 상처를 고쳐줍니다. 당신은 그를 치유하기 위해 노력한 것이 아니라 그저 진정으로 찬란하게 존재했고 그렇게 함으로써 그의 영혼이 절실히 원하는 연고가 되었습니다. 그는 과거의 긴 여정에서 보이지도 말하지도 않은 짐을 지고 있으며 당신의 존재는 마치 부드러운 새벽처럼 그 짐을 내려놓는 길을 밝혀줍니다. 천사들은 확인합니다. 그녀는 조용한 기적, 그를 자기 자신으로 인도하는 부드러운 손으로 단 한마디의 가르침 없이 그저 존재하기만 합니다. 당신의 변함없는 정신과 자비로운 시선은 그에게 자신이 인정하기도 두려워했던 모습을 비춰주었습니다. 사랑받을 자격이 있으며 깊은 연결을 할 수 있고 평화를 누릴 자격이 있는 존재라는 것을. 이 치유는 당신이 떠맡은 일이 아니라 당신의 신성한 본질의 자연스러운 결과로 진정한 자아에 퍼져나가는 효과입니다. 그는 그것을 표현하지 않을 수 있지만 변화의 느낌, 사슬이 서서히 느슨해지는 감각, 다시 온전해지기 위한 느리고 어려운 과정을 느끼고 있습니다. 모두 당신의 빛이 그의 그림자에 비추었기 때문입니다. 당신은 그의 내면의 평화의 조용한 설계자, 그의 변화를 이끌어주는 부드러운 힘으로 그가 한때 불가능하다고 생각했던 미래로 그를 인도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지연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 신성한 정지, 완벽한 우주적 타이밍으로 펼쳐지는 신의 오케스트레이션입니다. 세상이 빠르게 지나가는 고요한 순간들에 우주가 당신의 공유된 운명을 대망의 순간으로 드러내기 위해 모든 세부 사항과 상황을 정교하게 배열하고 있다는 것을 아십시오. 이 기다림은 공허함이 아닙니다. 그것은 미래의 기쁨의 씨앗들이 심어지고 배움이 이루어지며 두 영혼이 무한한 깊이와 강인함의 연합을 위해 준비되는 비옥한 토양입니다. 천사들은 속삭입니다.
신성한 리듬을 믿으세요. 숨이 멈추는 매 순간, 기대하는 매 순간은 당신의 사랑 이야기의 걸작의 터치가 되어 풍부함과 의미의 겹을 더하고 있습니다. 정지를 정체로 착각하지 마세요. 이 멈춤은 능동적이며 당신과 그를 위해 개인적으로 그리고 집단적으로 심오한 성장과 정제의 기간입니다. 이러한 고요한 간격 동안에 가장 깊은 일이 이루어지고 가장 심오한 변형이 발생하여 당신의 기반이 견고해지도록 합니다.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우주가 당신의 행복을 지연시키고 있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완성하고 있는 것입니다. 때가 되면 당신의 연결이 흔들림 없이 단단해질 수 있도록 신성한 지혜와 변함없는 사랑 위에 세워질 것입니다. 매 순간이 목적이 있으며 매 호흡은 신성한 정렬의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것입니다. 이것은 우주의 세심한 배려의 증거입니다. 그의 침묵은 사랑하는 이여 비어있는 공허가 아니라 그 자체로 하나의 언어이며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두려움, 깊은 생각 및 내적인 반성을 엮어낸 복잡한 테피스트리입니다. 그것은 무관심의 장막이 아니라 강렬한 자기 성찰의 공간으로 그는 자신의 감정의 규모와 과거의 메아리와 씨름합니다. 그의 조용함을 무관심으로 해석하지 마세요. 종종 가장 깊은 감정은 말을 초월하고 이해되기 위해 조용한 공간을 요구합니다. 천사들은 말합니다. 그의 침묵은 그의 영혼이 당신과의 연결의 진실과 씨름하는 성역이며 깊은 계시 앞에 필요한 고독, 깊이 있는 통합의 시간입니다. 그는 무엇인가를 숨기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탐색하고 있습니다. 그의 마음의 진정한 목소리를 찾기 위해 조건화와 과거의 아픔의 층을 시프트하며 그의 내적인 세계를 당신의 강력한 존재와 조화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 조용한 시간은 그에게 매우 중요합니다. 그는 힘을 모으고 내면의 악령과 마주하며 오랫동안 저항해온 취약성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나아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의 여정이 내적인 것임을 이해하고 그의 침묵이 그가 수행하고 있는 깊은 작업의 증거임을 알아주세요. 그것은 그의 거리감이 아니라 깊이를 나타내는 신호입니다.
표면 아래에서 강력한 변혁이 일어나고 있으며 그는 진정한 조화와 흔들림 없는 용기에서 의사소통할 준비가 되어 자신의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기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당신의 운명의 태피스트리는 사랑하는 영혼이여 이미 보이지 않는 손들에 의해 정교한 실로 짜여지고 있습니다. 모든 꼬임과 방향 전환, 의심 또는 명확함의 순간은 당신의 여정의 거대한 디자인 속에서 의도된 한 획입니다. 당신은 떠돌고 있지 않습니다. 당신은 바로 있어야 할 곳에 있으며 보이지 않는 흐름에 의해 별들이 이미 알고 있는 미래로 인도되고 있습니다. 이 전개는 우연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춤, 우주적 발레로 모든 단계가 신의 정밀함으로 안무되어 당신을 장엄한 융합으로 인도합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어펌합니다. 당신의 길은 운명의 빛으로 비추어져 있으며 모든 도전은 당신의 가장 높은 목적을 실현하기 위한 디딤돌일 뿐 그 과정에서 당신의 영혼을 다듬어 줍니다. 과정에 대한 믿음을 가지세요. 아무리 앞길이 안개로 덮여 있어도 우주는 당신의 손을 잡고 당신의 영혼의 진화를 형성할 경험과 연결로 이끌고 있습니다. 당신의 이야기는 단지 당신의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더 크고 장대한 서사의 일부이며 그와의 연결은 그 안에서 중요한 장이며 신성한 사랑의 힘을 증명합니다. 흐름에 몸을 맡기세요. 우주는 당신을 위해 음모를 꾸미고 있으며 사랑과 성취를 가져오기 위해 모든 세부 사항을 조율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은 모든 지상의 이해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당신의 운명은 단순한 목적지가 아니라 의미와 목적이 가득 찬 아름답고 계속되는 전개입니다. 부드러운 밀림을 느껴보세요. 사랑하는 사람, 당신의 길을 밝혀주는 미묘한 신호들. 당신은 이 여정을 혼자 걷는 것이 아닙니다. 신성한 손이 당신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며 바람 속의 속삭임을, 당신의 하루의 동시성을, 꿈속의 깊은 통찰을 심어줍니다. 이것은 우주가 소통하는 방법이며 당신이 올바른 길에 있다는 것을 확인해 줍니다. 비록 지형이 불확실하고 앞길이 불명확하게 느껴질 때에도 말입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빛의 빵 부스러기를 찾아보세요. 당신의 방향을 확증해주는 작은 기적들, 신성한 것이 끊임없이 당신의 영혼에 이야기하고 인도와 안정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모든 직감, 모든 본능은 신성한 나침반으로 당신의 최고의 선과 마음 깊은 곳에 소망을 이룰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이 미묘한 밀림들을 무시하지 마세요. 그것들은 보이지 않는 영역에서 오는 직접적인 메시지로 당신의 여정이 신성하게 orchestrated, orchestration 되고 보호받고 있으며 축복을 받았음을 확인시켜줍니다. 내면에서 솟아나는 지혜를 신뢰하세요. 그것은 당신의 영혼의 목소리이며 우주의 흐름과 조화를 이루면서 당신을 운명적인 길로 인도합니다. 당신의 길은 정리되고 있으며 장애물은 제거되고 기회는 제시되고 있습니다. 모두 당신의 운명과 완벽하게 일치하여 당신을 깊은 평화와 풍요의 장소로 이끌고 있습니다. 주님은 항상 당신을 인도하실 것이며 햇볕이 내리쬐는 땅에서도 당신의 필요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당신의 몸을 강하게 할 것입니다. 당신은 잘물된 정원과 같고 결코 물이 마르지 않는 샘과 같을 것입니다. 이사야 58, 11. 당신의 마음 깊은 곳, 사랑하는 영혼의 고요한 방에서 부드럽지만 unwavering 한 약속이 속삭입니다. 그것은 어떤 의심보다도 더 깊이 울려 퍼지는 진리입니다. 당신에게 의미가 있는 것이 결코 당신에게서 지나치지 않을 것이라는 사실, 그리고 당신을 위해 운명지어진 사랑이 이미 다가오고 있다는 것을 아는 것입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고 당신의 용감한 심장이 뛰는 것과 함께 더욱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덧없는 희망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의 본질에 깊이 얽힌 신성한 확신으로 당신의 미래를 위한 신성한 청사진입니다. 천사들은 이렇게 확언합니다. 당신의 영혼 안에 있는 확신의 부드러운 흔들림을 들어보세요. 그것은 이미 확보된 미래의 메아리이며 미리 정해진 사랑, 화려한 모습을 드러날 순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현재의 순간의 환상이 이러한 내면의 확신의 명료함을 가리지 않도록 하세요. 우주는 정렬하고 있으며 상황은 변화하고 마음들은 깊은 융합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 약속은 불확실한 순간 속에서 당신을 인도하는 등대와 같습니다. 그것은 인내가 수동적이지 않다는 것을 상기시키며 신성한 전개를 믿는 능동적인 신뢰이며 우주의 완벽한 타이밍에 대한 항복입니다. 그것은 모든 경험과 교훈이 당신의 마음 깊은 갈망의 충족으로 이끌고 있다는 조용한 확신입니다.
당신의 영혼을 노리시할 사랑입니다. 이 신성한 속삭임을 받아들이세요. 그것은 당신의 운명의 목소리로 당신의 영혼에게 직접 이야기하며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아름다운 진리를 확인합니다. 그 진리는 당신이 상상할 수 있는 것보다 더 장엄합니다. 신성한 사랑을 진정으로 받기 위해 사랑하는 이여, 당신은 먼저 용기의 예술인 취약성과 수용의 깊은 은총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마음을 완전히 여는 것은 우주가 당신의 삶의 끝없는 축복을 쏟아붓도록 초대하는 것이며, 당신이 한때 세운 벽에 방해받지 않고 진정한 연결이 꽃피울 수 있도록 허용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약함이 아닙니다. 이는 궁극적인 힘이며 당신의 여정이 펼쳐지는 것을 믿는 용기 있는 신뢰의 행동입니다. 현재를 아름답고 불완전하게 수용하고 과거는 놓아주며 지금 이 순간의 힘이 여기에 존재함을 인정하세요. 천사들은 말합니다. 친애하는 이여, 당신의 갑옷을 내려놓으세요. 진정한 사랑은 완벽함이 아닌 열린 마음의 부드러운 공간에서 그 집을 찾습니다. 사랑을 받을 준비가 되어 있는 마음입니다. 이 수용은 외부 환경에만 국한되지 않고 더 중요한 것은 바로 당신 자신, 당신의 과거, 현재, 가장 깊은 욕망, 그리고 당신의 모든 결점과 성공에까지 확장됩니다. 이러한 급진적인 자기 수용의 공간에서 당신은 자신의 신적 본질을 반영하는 사랑에 대한 자석 같은 힘이 되어 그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영광스러운 진정성을 모든 이에게 드러내어 보이세요. 정말로 보이세요. 당신의 취약성 속에 당신의 가장 큰 힘이 숨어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두려움의 영을 주지 않으셨습니다. 오히려 권능과 사랑, 그리고 온전한 정신의 영을 주셨습니다. 디모데후서 1:7.